자, 행님들 반갑습니다. 원래는 저한테 이제 잼민이 팬들도 좀 있고 막 학생 팬들이 좀 있었는데 바람의 나라 하고부터는 이제는 다 그냥 <laughs> 행님 팬들만 보유하고 있는 네, 히즈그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북방 저층 노가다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번 영상에서 이제 20층 노가다를 했었죠. 20층 노가다를 했는데 거의 청동 조각만 잔뜩 먹었었죠. 근데 청동 조각 있잖아. 지금 시세 보니까 야, 3,000원 하더라. 3,000원. 이제는 돈을 그냥 많이 못 번다 수준이 아니야. 그냥 못 벌어. 아예 벌 수가 없어. 이제는 20층 거기에서. 그리고 이제 뭐 그거 하고 새벽 시간에 제가 또 몰래 혼자서 태산 그 보스 몬스터도 따로 이제 젠타임 체크까지 다 해가면서 채널 한 30개씩 돌면서 수십 마리를 잡아봤습니다. 태산을요. 근데 그 녀석한테 이제 하나도 안 나왔었죠, 아이템이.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답이 없다. 거기 20층 거기는 바보 멍청이 해삼들이나 파밍하는 곳이다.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쇠조각 파밍을 할 건데 제가 이제 마른 북방 저층에서 뭐 노가다를 할 거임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저한테 있어가지고 북방 저층 노가다를 한다, 아니면 뭐 쇠조각 노가다를 한다 이러면은 그냥 무조건 이 9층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제가 북방 3층부터 8층까지 거기를 가본 적이 없어. 갈 이유가 딱히 없어가지고. 9층 여기가 몬스터도 되게 많고 또 2층에서 이제 바로 오는 지름길이 있다 보니까 가까워. 그래서 아마 저 말고도 아마 거의 다 대부분 사람들은 쇠조각 파밍을 한다고 하면은 이 9층에서 할 겁니다. 혹시 근데 여러분들 나만의 쇠조각 뭐 꿀 파밍 장소가 있다 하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거 컨트롤 하는 거 제가 이제 저번부터 영상도 많이 올리고 방송도 하고 뭐 쇼츠도 올리고 하다 보니까 조회수도 꽤 나오고 많은 도적들이 이제 알지 않을까 싶은데 여전히 북방 와가지고 도적들 하는 거 보면은 나처럼 백호 건물을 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애초에 뭐 많은 도적을 만난 건 아니지만은 만난 도적들은 전부 다 월화검 평타만 치고 있든가 아니면 옆에 도사 끼워서 하고 있었어. 그러면 이제 오지랖이 발동이 되더라고. 와, 이 녀석들이 뉴비 귀요미 자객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이야 월화검이 있으니까 이게 되는 거지. 나중 가서 투비 투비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잡냐. 이게 진짜 5배는 빠른데 진짜 미치겠네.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다. 니마 니마 이렇게 하는 거임 하고 알려주잖아요. 그러면은 예, 니 많이 하세요 키키 이러면서 그냥 쌩까고 가버리더라고. 약간 침 뱉으면서 가버리는 느낌인데요. <laughs> 이게 자랑이라고 뭐 느끼는 건지 아니면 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에 대한 뭐 열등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알려주면 무조건 침을 뱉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어줍지 않게 훈수질이나 하는 것보다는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명인이랑 같이 하고 있지. 힐 받으면서. 아니 무슨 친령의 기운을 받으면서 인면충 이딴 거나 잡고 앉아있냐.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면서 내려가는 척 하다가 바로 각도를 바꿔서 위쪽으로 틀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몬스터 잡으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만나는 걸 노려. 그 다음에 <laughs> 딱딱딱딱딱딱 보여줘 보여줘. 그냥 나는 행동을 보여줘. 딱딱딱딱. 그러면은 이제 저 자객 입장에서는 현자 타임이 안 올 수가 없어요. 잠깐만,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나 옆에 도사 얘 데리고 뭐 하는 거지? 아니 저 자객은 혼자서 쇠조각 지가 다 독식을 하는데 나는 지금 혹시 <laughs> 등신인가? 이렇게 현자 타임 바로 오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한 바퀴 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감기 조져버려. 따라라라라라 이봐 이봐. 한 바퀴는 무슨 두 바퀴를 돌았는데 없어. 얘네 없습니다. 봐봐, 이거 자객 현자 타임이 와가지고 니마 저희 그냥 딴 데 가죠 유유 하는 거야. <laughs> 그냥 이 맵에서 나를 볼 때마다 저 자객은 스트레스를 오지게 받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런 식으로 이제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여기 노가다로 왔을 때는 아마 마력이 3이었나 뭐 높아봐야 3.5였나 뭐 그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마력 한 5만쯤 넘게 찍었는데 이렇게 오니까 뭐 동동주를 조금 이렇게 먹기는 합니다. 이렇게 먹긴 하는데 진짜 엄청 안 먹어요. 진짜 진짜 덜 먹습니다. 그러니까 마력 올리는 게 그냥 흉가 그 공력주입 받는 것도 이제 도사 눈치 좀 덜 받아도 되니까 뭐 편하네 좋네 이러고 있었는데 이 북방 와가지고 혼자 마필로 잡는 걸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편해. 와, 이렇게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갈 줄 몰랐어. 그래서 저 이제 원래도 마력 한 7만 찍고 이제 뭐 진검 승급을 준비를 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와, 마력 한 10만 찍을까? 마력 한 10만을 찍으면은 천공의 기원까지 쓰면서도 거의 마력이 무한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전열 안 나올 것 같아서 마력 많이 안 찍을래 했었는데 막상 찍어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체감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 대박이야, 대박. 게임이 한 2배 정도 재밌어졌어.
쇠조각.
응? 어, 뭐야? 헐.
크크. 음은. 출가하세요.
헐. 헐. 아, 잠깐만, 씨, 좆됐다, 씨, 잠깐만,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야지, 좆됐다, 씨. 아니, 내가 어디서 뒤졌더라, 씨. <laughs> 돌아버리겠네, 씨. 어디고? 이 위인 것 같은데. 아, 맨. 뭐, 아무튼 이렇게 1시간 동안 해봤습니다. 쇠조각 파밍을 해봤는데, 사실은 이제 너무 많이 뒤져가지고 한 10분 더 했어요. 1시간 10분 정도 했고, 쇠조각이 보자. 쇠가루가 일단 둘, 넷, 여섯, 7개 먹었고, 쇠조각 6개 먹었고, 나무 짝대기 하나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있잖아. 야, 이거 쇠조각 진짜 많이 먹은 거 아님? 이거 되게 운 좋은 거 아님? 저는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쇠조각을 판 돈으로 장인의 돌 뭐 이런 거 사가지고 예전부터 제가 만들고 싶어 했던 그 오뢰 창이랑 칠교칠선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보자. 쇳가루 5개. 하나, 둘, 셋, 넷. 하고 장돌, 쇠조각, 짝대기.
하면은 5만원을 써가지고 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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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아 씨발 족같다 씨발. 다음.
진짜 이건 떠야 돼. 제발. 솔직히 이게 더 중요해. 자, 만호, 장돌, 뭐지? 그리고 쇠가루 5개. 쇠가루 5개 하고 쇠조각 2개. 오케이. 쇠가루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쇠조각 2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요 제발요 씨발 5만원 제발요 제발. <laughs> 나이스. 아니 나이스. 아, 존나 예쁘네. 와 씨. 와 지렸다 씨.